Hi. 윤덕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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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숙소 앞에 있는 진천이라는 메이얼메이. 오늘은 숙소 앞에 있는 메이얼메이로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가족들은 오늘이 둘째 날.
계속 들고 다니는 거야?
아! 유튜버.
길래.
응? 뭔 소리지? 이해가 안 가네요.
그러면 그러면 뭐 차근차근 하나씩 먹으면 될 거야. 이거 두 개?
스프 나왔어요. 옥수수 스프가 나왔어요. 메이얼메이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참 우리는 신앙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
근데 안에 뭐가 들은 거야?
계란 아니야? 계란.
계란 같은 거 같아. 우리는 신앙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
음, 돼지고기.
And
생각.
했나? 뭐?
먹으려는 거 물어보는 거야.
아, 우리 네. 응.
어.
네.
떡이다. 무떡.
왜냐면 이게 자꾸 뭐가 아빠가 떨어져서 음식이 나도 하나 더 가져갈게.
음, 음,
근데 우리가 시킨 게 뭐였지?
음. 베이컨 치즈가 이 뒤에 나온 게 베이컨 치즈. 처음 나온 거는 돼지고기.
음.
맛있다. 맛있는데? 깜핑?
그거 죽을 거야.
아, 나는 또 왜 이렇게 구석기까지 왔나 했더니 좋은 식당 보고 잘 왔네.
향이 엄청 좋았어요.
잘 왔어. 맛있다, 잘했네.
음, 맛있다. 음, 다현이 먹어. 엄마 괜찮아. 하나 더 먹어. 치즈.
아, 어떻게, 아, 여기 알았어. 여기 왔어야 돼. 나 여기 말했어.
찐 로컬 맛집이에요.
아, 내일 아침도 여기 오자.
응, 응.
아니, 딴 데 있어요. 우유, 너네 우육탕 먹었어?
여기 있다?
이거 팩?
우육탕.
어, 아이유잖아, 엄마.
응?
아이유.
아, 아이유가 뉴발 모델이야.
음.
저희는 매일매일 신선한 타피오카펄을 정성껏 손수 만듭니다. 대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대만식 치킨 적합 판매합니다.
이거 한 만.
대만 오리지널 세계 일 위 버블티 브랜드 행복당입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신선한 타피오카펄을 정성껏
Yeah. One.
Originated from Taiwan, the world's first brown sugar boba milk from Xinfutang is spreading worldwide. At Xinfutang, we insist on making fresh boba every day. We also have the most when you're visiting Taiwan, which is the traditional fried chicken. We welcome you to Xinfutang.
You number two yellow nine six for you. Thank you.
坚持每日手工新鲜制作。
Yeah.
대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대만식 치킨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버블티 브랜드 행복당입니다.
맛있어? 섞어.
저희는 매일매일 신선한 타피오카펄을 정성껏 손수 만듭니다.
먹어봐.
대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대만식 치킨 적합 판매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진짜 이 곱창 같은 게 들었네.
진짜 맛있어.
아, 껍질가.
음, 맛있는데?
어때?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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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너무 맛있어. 네, 네.
생각보다 맛있는데? 괜찮은데? 고수가 이렇게 쫙 느끼함을 잡아주는 맛이네.
고수를 꼭 넣어야 돼, 이거.
음, 그러니까.
이거는 넣어야 돼. 고수를 잘 비볐어야 돼. 정말 잘 처먹어.
진짜 맛있다 이거. 다 먹었어?
갑자기 택시 기사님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러는 거야.
아, 일본 사람인 줄 알고 그래.
자, 와, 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지 않을까? 야, 멋있다. 아니, 내 생각이 또 서로 똑같으면 좋은데 달라버려. 나는 안 팔고 싶어. 이렇게 나와버리면. 언급한 건 네 사정이고 나는 안 팔고 싶어.
아, 저기 있네.
이렇게 나와버려.
여기 저기 중정기념관이야. 저거.
오, 와, 진짜 크다.
오, 오, 너무 예뻐.
역시 짱거. 중국은 연기 잘
실.
소리를 찍어줄게. 이제 덕이가 왔으니.
다 남자 두 명이랑 다니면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
내가 꼭 보니까 그러더라.
응?
무슨 동상이야?
사람이네.
나 이거 살 거야.
우와, 이건 뭘로 어떻게 불 들어오는 거야?
여기 밑에 불 들어온 장치가 있어. 난 이거 살 거야. 딱 적당히 이만 원.
음.
어, 나도 이...
어, 아빠 데리고 왔잖아.
<laughs>
백화점 같아.
어, 이거 한번 찍어야
우와, 어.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
친절해야지요. Expensive 하시네. 어떤가요, 국물 맛이?
어? 우리나라의 그 소고기 국밥, 소고기 국밥 빨간 그 맛, 소고기 국밥 맛인데? 약간 근데 시큼한. 먹어봐.
찍기는 했어 방금?
Uh, this original pork and the siomai and green squash. This one no sauce, the green squash.
No 소스.
Only this one no sauce.
먹어, 뭔 말인지 모르지만. 아이고.
영어를 영어 같지 않아.
엄마 한 개씩 다 나눠.
음. 그냥 하나씩 먹어야겠다.
마오? 이름?
응.
어, 귀 먹먹해졌어. 엄마도 그래?
응. 다솔아 지금 오십일 층이야.
칠십 층인데?
응, 계속 올라가. 팔십구 층까지.
아, 지금 귀가 너무 먹먹하거든?
다 왔다.
몇 층까지 있어?
감사합니다.
백일 층.
핸드폰이 꺼져버렸네.
오.
나 독수리 타자 실력.
주먹밥 같은 거 아니야, 약간?
어.
맞네.
오. 야, 되게 좋다. 엄청 뜨거워. 야, 물 꺼내. 이단, 물 꺼내.
응? 물? 물 아빠, 아빠가 방에 있는데?
아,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안에 좀 보여주세요. 오, 어두워, 왜 이렇게 화면이.
아, 이거 엄청 맛있는데? 무슨 게맛살이야.